안녕하세요. 한 장의 말씀으로 날마다 예배하는 웨이처치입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오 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말씀 보기 전에 사사기에 나오는 그 삼손에 관한 이야기 먼저 한 구절 보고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사 절 말씀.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죠. 삼손이 블레셋 그 이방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여 그를 아내 삼고자 신부 삼고자 그에게 내려갔죠. 그러나 들릴라는 삼손을 속이고 삼손이 그 나실인으로서 그 삭도를 대지 않았던 그 긴 머리, 그 머리를 그 힘의 원천 그 머리가 잘리게 되어지고 결국 블레셋 군사들에게 잡혀서 고난을 당하고 두 눈이 빠지고 조롱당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블레셋의 방백 삼천 명이 모인 그 자리에 조롱당하는 그 모습으로 묶여가서 그 두 기둥에 두 손이 묶이고 그래서 그 기둥이 무너뜨리고 그들과 함께 죽었던 이야기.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나실인 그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이방 여인을 사랑하여 그에게 내려가고 또 속임을 당하고 결국 그렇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해버린 그런 삼손으로 우리는 치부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성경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삼손 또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구별된 자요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 이 땅에 오신 분이죠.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죠? 죄인, 바로 죄인 같은 우리, 우리를 들릴라와 같은 우리 이방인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그러나 주님께서 오셨지만 이 땅 백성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조롱하고 결국 속이고 모른다 하고 결국 십자가에 팔아먹었죠. 그래서 결국 주님은 십자가에 양손이 묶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바로 삼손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가 결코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은혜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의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 이스라엘에서는 왕을 세울 때나 제사장을 세울 때, 그리고 선지자를 세울 때에 기름 부음을 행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 이방 왕이 세워지는데 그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세워진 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는 상당히 충격적인 이야기였을 것입니다. 이사야 말씀은 끊임없이 주시는 말씀이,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말씀, 이 말씀은 우리들만의 말씀이 아니라 열방에 전해야 되는 말씀이다. 열방에 전하고 전하는 그 빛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결국 바빌론이 멸망하고 칠십 년간의 노역을, 포로 생활을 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오늘까지도 그 선민사상으로 우리에게만은 주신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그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게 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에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라고 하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씀이며 오늘 지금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한 은혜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제 이사야 사십사 장 말씀에 고레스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네 기초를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세워서 그를 목자라 칭하시고 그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재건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에 기초를 놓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삼손이 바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었고, 오늘 말씀 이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 고레스 또한 이 땅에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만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방왕 고레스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방인인 우리, 예수 그리스도 밖에 발견되어지는 우리로서는 너무나도 축복의 말씀이고 감사한 은혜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 택함 받음으로 세워지는 것, 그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나아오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또한 이방인이며 들릴라와 같이 죄 가운데 거하는, 어두움 가운데 거하는 우리 또한 주님께서 신부를 삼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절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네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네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네게 칭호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든지 지는 곳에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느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방왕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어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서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 사명 감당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말씀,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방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들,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존재함으로 심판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의 몸을 입고 오시고 이방 여인과 같은 우리, 들릴라와 같은 우리를, 죄인들 어두운 가운데 거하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신부 삼으시고 또 그들을 위하여서 그 몸을, 육체를 허물어 막힌 담을 허시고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열방의 하나님으로 나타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크신 은혜로 주님의 신부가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백성이 되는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발견되어지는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드는 것이 그의 손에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 선민사상, 우리만 택하여 세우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기들만 택하여 세우셨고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신 그 이유를 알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신 이유는 그들을 빛으로 삼으시고 열방에 하나님의 이 빛이 전해지고 열방에 흩어진 하나님 백성들이 다 주께로 오는 그 세계 선교를 꿈꾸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택하여 세우셨죠. 그러나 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은 이 유다는 결국 멸망하고 바벨론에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를 깨닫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는 질문, 어떻게 하나님 우리 외에 다른 나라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 말은 곧 토기장이에게 그 질그릇이, 지음을 받은 질그릇이 토기장에 따지는 것이고, 낳음을 받은 자녀가 아버지와 엄마에게 따지는 것, 어떻게 낳았습니까? 왜 낳았습니까? 라고 따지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바로 세상 열방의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이 땅에 이방인과 같은 들릴라와 같은 어둠에 거하는 우리를 모두 신부 삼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십이 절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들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주님께서 오셔서 그 십자가 지심, 우리에게 값을 요구하거나 갚아야 되는 빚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값도 없이 갚음도 없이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구원하신 목적은 또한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 우리의 자녀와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이 사명 전하는, 이 복음 전하는, 이 선교의 사명 전하는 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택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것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 찾으리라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은 감추어지고 캄캄한 곳에 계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시의 하나님, 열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의 하나님으로 여겼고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캄캄하게 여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방왕 고레스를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서 열방에 복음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그래서 열방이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열방의 모든 백성들이 과연 과연 하나님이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구나 라고 깨닫고 그 앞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여기며 하나님께 나아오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바로 이방인인 우리를 통해서 또한 열어주시겠다라고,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십 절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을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 하나님의 목적은 열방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구원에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고 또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장수하여 오래 사는 것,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온 인류가 구원받게 하려고 하시는 것이 바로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왕 고레스를 먼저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서 기름 부으시며 그를 목자로 삼으시고 그를 통하여서 바로 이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값없이, 갚음이 없이 또 주께 나아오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다른 신이 없다고 고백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바로 고레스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삼손은 이방 여인 들릴라, 그 블레셋의 여인을 사랑하고 그를 신부 삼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이방 여인과 같은 들릴라와 같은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해서 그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고 그 십자가 지심으로 자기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택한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셨던 것입니다. 블레셋의 그 이방 여인 들릴라와 같은 어둠에 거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택하여 세우신 그 목적, 그 목적은 바로 우리를 통하여서 또 다른 하나님의 백성, 열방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 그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를 배우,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사야서 사십사 장까지 지금 많은 말씀들을 계속 매일 했지만 그 말씀에 계속해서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 우리를 빛으로 먼저 세우셨다는 것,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 그 삼으신 목적이 바로 열방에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하라고, 우리의 자녀와 이웃과 형제와 열방에 선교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자가 되어라고 말씀하고 반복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는 반복해서 반복해서 들으면 또 하는 말씀이다 여기며 또다시 우리는 움직이지 않죠. 또다시 나만, 나는 구원받았으니 괜찮다 여기고 우리의 자녀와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복음 전하는 일, 그 일 감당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은혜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물 드리며 하나님께 엎드려 예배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왜 현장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추수할 일꾼들, 그 일꾼들은 왜 항상 모자랄까요? 우리 안에는 그 이스라엘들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지는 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택한 백성이고 나는 구원받았고 저들은, 다른 사람들은 나는 모르겠고, 그 마음을 품었던 이스라엘을 멸망당하고 칠십 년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버려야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주시는 말씀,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열방에 복음 전하는 그 빛의 역할, 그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의 그 역할, 그 추수꾼의 역할, 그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 앞에 엎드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에게 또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날에 그들과 함께 손잡고 그 잡은 물고기들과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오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방 여인과 같이 어두움에 거하는 자로 들릴라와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지만 우리를 신부 삼기 위해서 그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고난당하며 수치를 당하며 그 십자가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 값없이 갚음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크신 은혜 우리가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여 세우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제사장으로 나라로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신 그 이유, 그 이유가 이제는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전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남아있는 백성들, 그들을 추수하는 일꾼으로 또 이가 날카로운 그 타작기의 역할, 빛의 역할, 또 민둥산 위에 기치로 세워지는 그 역할 감당하라고 우리를 택하여 세우셨다는 것, 그거 다시 깨닫는 우리가 되게 인도해 주십시오. 또 지나치는 말씀으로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 버리게 하시고 정말 이 복음 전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